지난 어, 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 인천지방법원 재검표 과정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줄기차게 오직 자유대한민국 네, 주권 회복을 위한 대장정을 이어와셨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헌법재판소 헌법소원 청구했는데, 자, 지금 이 시간부터 네, 기나긴 이 년 육 개월의 투쟁을 그 결과를, 결과는 결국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의도 국회 입성해서 어, 대한민국 법치 회복, 주권 회복에 이제 앞장서야 하셨는데, 앞으로 진로, 앞으로 어떤 투쟁과 어떻게 하실 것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국민들 앞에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지금까지 이제 뭐 한 다섯 개, 다섯 개의 분야로 해서 저희들이 싸워왔습니다. 싸워왔는데, 아, 그 중에 제가 제일 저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은, 제가 이제 바보였는데, 아, 이 나라에도 어, 사법의 최후 보루가 있을 것이다. 아, 그래서 대법관들의 그 판결이 올바로 나올 것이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기대가 무참하게 이제 사라졌습니다. 무너졌어요. 아, 그 이후에 제가 생각하는 것은 어, 정희일 우리 선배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지만 제도권 내에서의 투쟁, 제도권 내 투쟁이라는 것은 직접 법을 만드는 어, 입장, 또 직접 선관위 사람들이라든가 이 사법부 사람들을 불러놓고 어, 그들을 질타할 수 있는 어, 그런 입장에 내가 서야 되겠다. 누군가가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서 어, 직접 선거법을 손보고 필요하면 제정을 하고 또 개정을 하는 그런 어, 입장에 서서 투쟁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아, 그리고 대국민 아, 이 홍보 활동도 좀 더 체계적으로 우리가 실시를 해야 되겠다, 시행을 해야 되겠다는 아, 생각을 했습니다. 그 두 가지로 압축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국회의원이 된 사람들을 가서 사실은 이런 이런 일이 있었으니 당신들이 좀 정신을 차리고 이걸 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설득을 하면 다행인데, 이제 설득을 할 수 있는 그 바운더리를 넘어섰어요. 너무나 이 고집스럽게 부정선거에 대해서 등을 돌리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봐왔기 때문에 그건 어렵고, 바깥에 우리가 함께 싸우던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서 어, 법을 고치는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해야 하겠다. 저는 이제 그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천을 얻고, 그다음에 이제 국회의원이 또 되고, 또 국회의원이 된 다음에는 또 그 제가 일하는 분야를 행정안전위원회로 정해서 어, 그렇게 에, 어, 싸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대국민 이 홍보 활동은 어떻게 할 것이냐. 지난 이 년 반 동안은 아스팔트 어, 작업을 했었죠. 그리고 어, 시민 감시 활동도 이제 했었고요. 국제 어, 투쟁도 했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있습니다만은 아, 좀 더 저 효과적으로 효과적인 아, 홍보 활동을 위해서 이 많은 자본이 좀 들어가는 아, 좀 이렇게 아주 세련된 다큐멘터리를 어, 만들어서 국민을 계몽시키고 홍보를 해야 하겠다. 뭐든지 재미가 있어야 돼요. 젊은이들 이런 분들을 교육시키기 위해서는 흥미, 재미가 있고 어, 다음에 뭐 까르르 웃게 하는 유머 코드도 있고 이런 게 있어야 합니다. 그 안에 이제 진실을 감추어서 사람들이 그냥 이 길거리가 아니고 자기 돈을 주고 영화관 안에서 영화로 볼 수 있도록 어, 그런 그 작업들을 지금 할, 하고 있다는 그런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질문이십니다.
네.
아, 네, 늘 이런 부정선거 투쟁 현장에서 느끼는 예, 감정이고 생각입니다만 케이비에스 앵커 출신이고 에, 기자 출신이지 않습니까? 오랜 기간. 근데 이렇게 중요한 이슈, 대한민국 헌법 일 조보다 더 중요한 법이 있습니까? 자유 대한민국 헌법이 상습적으로 파괴됐는데 메이저 언론들이 이 사실을 보도, 제대로 보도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알고는 있지만은 또 많은 국민들은 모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언론에 계셨기 때문에 언론이 조금 변화가 있는지, 이 지금까지 안 하는 이 행태를 보면은 분개하는데 조금 변화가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여쭈고 싶습니다.
자, 어, 어차피 지금 지사적인 어, 기자들을 우리들이 에, 기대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저 엠비씨 하는지 좀 보십시오. 거기 왜 바이든이 들어가요? 바이든. 어? 국회, 미국 국회를 국회라고 합니까? 의회라고 하죠. 그 앞뒤를 보면 잘못됐다는 것을 다 알면서도 잘못됐다고 자기네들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방법이 있어요. 뭐냐? 그자들이 잘하는 게 뭐죠? 권력 해바라기예요. 권력을 이렇게 보고 자기 살 길 쫓아가가지고 사주들은 사주들대로, 공영방송은 거기 아 내가 좀 잘하면 저 대통령 마음에 들면 사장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저 엠비씨 마찬가지고 케이비에스 마찬가지입니다. 조중동도 다음에 대통령이 될 사람과 내가 좀 친해야지, 아니면 그래, 대통령이 되는 걸 우리가 좀 도와줘야지 나중에 우리 신문사에 도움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대통령이 바뀌어야지. 대통령이 제 생각을 갖고 있으면 대통령이 아 이번에 선거가 부정이었지, 맞아, 큰일 날 뻔했어 라고 대통령이 생각이 바뀌면 바뀐 생각을 아 대통령의 생각이 바뀌었으니까 이런 걸 보도해야 되겠구나 라고 보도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 아이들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게 다 필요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건에 대해서 이 부정선거에 대한 진상을 이해를 하고 진상이 밝혀져야 된다는 의지만 보여준다면 나머지 조중동, 뭐 조선일보, 티비조선, 채널에이 할 것 없이 몽땅 심지어 한겨레하고 경향까지 와가지고 이거 뭐지 하고선 어, 정말 부정선거가 있었나 이러면서 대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차피 기자 한 명이 알면 세상에 알 수 있는 일이에요. 이 독일에서 베를린 지방선거가 잘못됐다는 걸 누가 기자가 한 명이 알아서 보도를 했어요. 그게 제 귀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자가 스스로 바뀌고 기자가 지사가 돼서 옳은 어, 진실을 보도하면 되는데 지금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다 그냥 직장인들이에요. 그러, 그러니 그 사람들이 잘하는 게 뭐냐? 권력 해바라기. 자, 이게 대통령이 뭐라고 하지? 대통령이 얘기하는 걸 내가 정확하게 받았으면은 이 저기 뭐야 어, 점수를 많이 받아서 내가 저기 뭐야 회사에서도 어, 높게 되고 정치도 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바라본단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대통령에 당선됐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예? 제, 저희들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싸웠어요. 부정선거 척결하여 정권교체 이룩하자. 정권교체와 부정선거 진상규명은 동전의 앞뒷면이다. 부정선거가 있으면 정권교체가 되지 않고 정권교체가 되지 않으면 부정선거에 대한 진상규명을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정권을 교체를 했는데 그렇게 받은 저 대통령이 선거에 대해서 아이 몰라 이러고 있으면 그게 제대로 된 겁니까? 정권이 오래 갑니까? 오 년밖에 더 있어요? 오 년 이후에 이걸 밝히지 못한 책임을 자기가 얻어야 될 텐데 안아야 할 텐데 그런 일을 잘 생각하고 대통령 우리나라는 재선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대통령이 되는 순간부터 역사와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 역사 지금 우파 대통령으로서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지 역사에 남을 것 같아요? 뭐 다른 거 없어요. 자기 재선이 될 수도 없어요. 잘못된 부정선거, 선거 제도를 육십 년 만에 다시 아, 되돌렸다. 그래서 부정선거를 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를 만든 훌륭한 대통령이다. 이렇게 대통령이 마음을 먹으면 나머지 지금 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할 것 없이 다 따라오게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도 늘 주장했듯이 선거만큼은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 가장 공정한 거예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선거만큼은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 가장 공정하다.
네. 여러분, 일본이 우리보다 전자 개표기를 못 만들어서 거기 이렇게 연필로 씁니까? 캐나다는 저 후진 국가가 돼서 전자개표 안 합니까? 대만이 어때요? 대만은 삼성전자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반도체 강국입니다. 거기에서 뭘 합니까?
쓴 거를 한 사람이 봐요. 그리고 천창용이라고 얘기를 해. 천창용 표 이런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은 보여줍니다. 천창용 표를. 세 번째 사람은 그거를 여기다 정자를 써요. 그리고 나서 그날 발표를 하는 겁니다. 그날. 그날 발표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런 걸 생각한다면 우리가 잘난 척하고 전자개표하고 하는 것 잘난 일이 아니에요. 그거를 검증이 안 돼요. 그리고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이 저기 선거 저 뭐야 컴퓨터 관리하는 사람들이 다 들여다보고 그거는 그 정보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다 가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원시적인 것, 아날로그. 아날로그의 장점이 있는 겁니다. 아날로그는 잘못되면 우리가 고칠 수가 있어요. 다들 보고 감시도 되고. 그러나 지금 우리가 하는 게 뭐예요? 이게 다 무선으로 날아갑니다. 무선으로. 이 무선으로 날아가는 거는 이 중계기 이런 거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지요. 그러니까 아날로그를 고집해야 한다. 이번에 그 저기 이 우리가 만드는 다큐멘터리 속에서도 이번에 있게 되는 대만의 선거를 가서 직접 우리가 취재를 하게 됩니다. 예, 그런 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오늘.
예, 예, 마지막, 마지막으로 한번, 예. 어, 아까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어, 기자들의 그 부분들을 말씀 잘 하, 해주셔가지고, 어, 많은 국민들이 왜 언론 기자들이 그렇게, 에, 이런 중요한 현장에 취재를 안 나오는 것이 많은 분들이 알게 될 것 같고요. 한마디만 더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 말씀하셨는데 윤석열 대통령 부정선거 사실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검찰총장, 중앙지방법원장, 대통령 자리까지 부정선거 이 증거들 수없이 우리가 고소고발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당선된 지 지금 육 개월이 지났고 취임한 지, 취임한 지 육 개월이 지났고 당선된 지 벌써 팔 개월이 지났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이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노력하는 많은 애국 시민들은 부정선거 척결이 제일 우선 과제라고 생각하는데 민경욱 대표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하실 건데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 대한민국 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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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없이 외쳤습니다. 정의 정의 수도 없이 외쳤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일 조가 상습적으로 파괴되는데 이것을 외면한다면은 윤석열도 역사의 반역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각성해서 적극적으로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서 한동훈 법무장관도 있고 검찰총장, 경찰까지 다 장악을 해, 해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문재인 정권 하에 임명해서 가지고 여러 가지 힘든 상황도 있지만 어쨌든 각성하셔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 지시 한마디면은 많은 부분들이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해소될 거라고 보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예, 어, 호소, 예, 국민으로서 부정선거 척결한 전문가로서 예, 명령을 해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아.